안녕, 안녕하세요. 사실 민경훈 오빠에게 성묘꽃을 보내려고 했어요. 성묘꽃은 여동생이 가는데 성묘꽃은 죽은 사람에게 주는 거라고. <laughs> 세, 어, 그래서 여동생한테 제가 했어요. 성묘꽃이든 어쨌든 꽃은 꽃이, 꽃이 아닌가. 그래서 꽃을 주는데 죽은 사람한테 주던 산 사람한테 주던 어쨌든 꽃이니까 저도, 저도 상관없다. 민경훈 오빠는 모, <laughs> 모르니까. 연아 오빠는 모르니까 상관없다 했거든요. 근데 며칠 지나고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아, 이거 좀 심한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산, 살아있는 사람한테 죽은 사람의 꽃을 주는 건 죽어, 산 사람을 죽이는 거 아닌가 싶어서 그래서 다시 취, 주문을 취소하고요. 어, 주문을 취소하고 다른 꽃이 있나 살펴보고 크리스마스 꽃이라는 꽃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한두 달 전에 꽃을 심었는 그 꽃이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좋은, 아, 조, 이 꽃 좋다. 완전 좋다. 어, 좋다 하면서 샀어요. 근데 주소는 <laughs> 오빠 기획서를 하고 받는 사람 민경훈을 하고 버즈 민경훈 받는 사람 버즈 민경훈 쓴 다음에 보냈는데 오빠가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 하면서 처음에는 의아해하다가 이거 뭐야? 하면서 던져버리는 게 아닌가, 육천 원 날리는 게 아닌가 솔직히 걱정됐어요. 좀 걱정이 되었어요. 그래서 제, 솔직히 여러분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제 안에 자아가 몇 명이나 있거든요. 그래서 일반 사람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또 다른 나 있어요. 그래서 쓸데없는 생각을 많이 해요. 아무튼 배송이 지금 이미 시작돼서 취소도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민경 오빠가 버리지 않길 간절히 애원하고 있어요. 오빠가 감사히 받으면서 꽃 잘 키울게 세진아 가면서 해주길 바래요. 저, 저는 많은 걸 바라지 않아요. 그냥 제가 주는 서, 육천 원짜리 꽃 선물을 좋아해주고 고맙게 받아준다면 전 그것만으로도 행복해요.